유명환 닭강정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은 대짜 2개입니다. 양념 닭강정, 간장 닭강정. 엄청나게 비주얼이 좋습니다. 이렇게 치킨무도 서비스로 줬네요. 자, 꼬치도 줬고요. 자, 비주얼이 아주 죽입니다요. 대짜 2개에 22,000원 주었습니다. 대짜 1개의 무게는 1kg입니다. 엄청 엄청 맛있습니다. 그러면 쫄깃쫄깃합니다. 그러면 이거 양념 닭강정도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냄새도 죽여주고요. 아, 비주얼도 좋고요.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이고요. 엄청 맛있고 양도 엄청 많습니다. 대박입니다. 이제 앞으로 닭강정은 여기서 사 먹으면 되겠습니다. 떡도 쫄깃쫄깃하니 맛있습니다. 진짜 싸네요. 밥맛도 없고 입맛도 없는데 아주 좋습니다. 닭강정은 아주 술술 잘 들어갑니다. 엄청 맛있네요. 밥 먹기는 싫은데요. 닭강정은 너무너무 맛있어서 잘 들어갑니다.